이제 22시간 25분 남아있는 상황. 예, 22시간 25. 오늘따라 살쪄 보인다고? 뭘 팀빨이야. 랜덤 솔큐로 간 건데 뭔 팀빨이야. 안젤로 안 써도 갈 수 있나요? 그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코델리우스 스킨을 빨리 사라고? 왜 이 코델 스킨이 왜 뭐 좋은 거야? 아니 코델리우스 이거 좋아요? 이거 왜 다들 29보석밖에 안 하니까 사라고? 아, 싸니까. 아, 29보석이면 해자다? 알겠습니다. 예, 할게요. 오케이. 예, 오케이. 뭐 안 쓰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이게 안 쓰고 그냥 까먹으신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런 걸 버그로 내진 않진 않을까요? 지금 산 게 이거잖아요. 그죠? 스포어 마인드 코델리우스. 배경 되게 이쁘다. 오, 아, 뇌가 버섯으로 되어 있네. 저게 본체구만. <laughs> 일단은 요게 이제 29보석 주고 산 건데 지금 제보가 좀 많이 들어왔어요. 이게 올라갔다가 한 20분 만에 내려간 스킨이라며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아침에 제가 지금 예, 이게 다음날인 7월 3일 아침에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 이게 부계정으로 제가 들어가니까 이게 또 29보석에 또 예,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. 뭐야 이거? 근데 웃긴 거는 제가 저희 클럽원분들한테 좀 물어봤거든요. 그랬더니 149보석에 팔고 있대 이게. 그래가지고 제가 안드로이드에서도 확인을 해봤어요. 여기서도 100 그냥 똑같은데? 29보석에 파는데 여기서도? 나만 선택받은 거야 그런 거야? 도대체 뭔 상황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, 특별 상품 스포어 마인드 코델리우스 29보석. 이게 29보석인지 149보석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<laughs> 상황입니다. 난 할인 안 해주던데 왜 아직도 29보석이냐. 7월 3일 이분은 또 29보석에 판매하는 것 같고 또 정가로 판다. 149보석. 아 이게 또 이제 1분 차이로 스포어 마인드 막차 구매 성공 뜨는 거 보니까 진짜 버그인가봐. 어쨌든 간에 지금 버그로 풀린 것 같기는 해요. 이게 지금 스포마인드 코델리우스가. 근데 29보석 주고 싸게 사는 것도 중요하기는 한데 이게 그렇게 의미가 있나? <laughs> 이게 그렇게 의미가 있나? 상대적 박탈감은 있을 수 있겠다. 지금 부계정도 하루가 지난 상황에서 어제 저녁에 이게 나왔단 말이야. 30분 올라갔다가 내려갔대요. 근데 지금 또 팔아요. 29보석에 부계정이. 선택받은 건가 나는? 아, 이 게임 코드가 좀 짧아가지고 그런 건가? 한번 게임 해보자. 아니 그 정도로 이게 의미가 있어? 이 스킨이 그렇게 이뻐? 아, 저 나가는 게 뭔가 DNA 마냥 나가네. 안녕? 안녕 마이크 아이 어? 근데 뭐 엄청 뭐 막 엄청 마이크가 잘하네. 엄청나질 않는데? 그냥 29보석짜리 그냥 값어치.
잘 가고. 그냥 29보석짜리 만한데요, 가격이. 그냥 블링 주고 사도 나을 가격. 근데 이제 블링으로 사느냐 아니면은 방금 저처럼 다이아로 사느냐, 그거는 이제 약간 의견이 좀 갈릴 것 같기는 한데, 잠깐만 이거 한번 가보자. 블링으로 사면 얼마야? 아, 블링으로는 5,000원에 팔았는데 지금 29보석이구나. 5,000 블링짜리면은 29보석 주고 사는 게 훨씬 더 이득이기는 하죠. 3,000원이네. 3,000원에 스킨, 코델리우스 스킨 얻을 수 있으면은 괜찮지, 괜찮지. 아, 그치만 또 이래 뭐, 예, 3,000원 주고 스킨 하나 살 수 있으면은 그러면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한 판 더. 야래 야래. 에헤, 오메. 아! 오, 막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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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. 오, 막았어. 한 번만, 한 대만. 아, 까비. 아, 이거 지겠네. 행크 가까이 가질 못하네. 어? 스킨이 별론가? 별론 것 같은데? 아, 뭐 스킨을 전반적으로 보니까 뭐 저는 모르겠어요. 예, 뭐 코델리우스 스킨 있으시는 분들은 굳이. 아, 근데 싼 맛에 쓰기에는 나쁘지 않다. 싼 맛에 쓰기에는 괜찮지. 괜찮지. 괜찮은데 게임에서 지겠네. <laughs> 괜찮은데 게임은 지네. 그냥 스킨만 보자고 우리. 그냥 머리 위에 저기 뭐야 버섯 뛰어다니고. 이기자 이번엔. 자, 골 한 번만 넣자. 오케이. 자, 야, 내가 다 했다 진짜 얘들아. 아, 공 좀 갖고 와봐. 아, 진짜. 어메 답답스러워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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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끝내자 게임을 이제. 진짜 야, 이제 엘프리모 데려왔잖아. 넣어야지. 어메 진짜. 피하고. 아, 방금 회심의 점프였는데, 와.
스킨이 별로네. 아니 5kill 1death를 했는데 이걸 진단 말이야? 뭐 일단은 코델리우스가 제 주캐가 아니니까 네. 잘 안 해봤어요. <laughs> 아 그냥 스킨 싼 맛에 그냥 팔길래 일단 여러분들이 사려매. 내가 산다 그랬어? 여러분들이 이거 사야 된다, 저거 29보석밖에 안 해가지고 빨리 사야 돼요 비누님 막 그래가지고 산 건데 아침 되니까 또 파는데 다시 파는데 한번 뜬 사람은 새로 고침 없이 그대로 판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건 선택받은 사람들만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것 같아. 이게 무슨 일인가. 그러면 누군가는 이 스톤 트롤 루도 29보석에 팔고 그러지 않을까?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나오신 분들은 개이득, 안 나오신 분들은 안타깝다. 네, 안타깝네요. 네. 혹시 이 사태를 알고 있으신 분들, 왜 그런지 알고 있으신 분들은 <laughs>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도 모르겠어요. 슈퍼셀 크리에이터지만 나는 슈퍼셀 크리에이터지만은 아는 게 없는 게 많기는 한데 <laughs> 이거는 지금 다른 분들도 많이 모르는 것 같아요. 브롤패스 산 사람들한테는 세일해주는 건가? 아, 게임하기 싫은데 게임 돌려버렸네. 아, 이런. 상대방도 저거 샀네. <laughs> 스킨 동지를 만났어. 그런 잡기술 나한테 안 통하죠? 아, 이런, 아, 까비. 설마, 네, 비비가 어느 정도 막아주셨겠지. 어? <laughs> 아, 골 들어가니까 풀리는 것이라? 내 탓하는 거야, 지금 설마? 오! 아, 안 좋은 스킨이라니까 이거 자꾸 지잖아. 트로피가 몇 점이 깎이는 거야?